남인숙의 어른 수업, 380만 독자의 베스트셀러 작가, 2천만 뷰 유튜브 어른성장학교 남인숙의 심리 에세이. 사람들이 진짜 고민하는 문제는 따로 있다는 걸 알게 되었습니다. 바로 관계 해법이었습니다. 보통 고민 상담이라고 하면 연애, 진로 문제를 먼저 떠올리지만 실제로 사람들이 자주 깊게 고민하는 것은 관계에 관한 것이다. 연애와 직업 문제는 각각 독립된 것이지만 관계 문제는 인생 전체에 관한 문제이기 때문이다. 친구가 한 명도 없는 나, 올해도 축하해주는 사람 없이 내 생일이 지나가네. 이대로 괜찮을까? 매번 나를 만나러 와주지만 한 번도 지갑을 열지 않는 친구는 대체 무슨 생각이지? 직장 사람들과 친해지고 싶은데 왜 다들 내게 거리를 두는 걸까? 눈치 없단 평가 때문에 뭘 해도 주저하게 된다. 눈치를 키울 수도 있을까? 신작 남인숙의 어른 수업은 어른이 되었는데도 여전히 어쩌면 더 어렵고 복잡해진 사람과 사람의 문제에 직면할 때 타인을 배려하면서도 나를 지켜나갈 수 있는 관계 해법을 담고 있다. 어른이 되어서도 배워야 할 것은 끝이 없고 그 과정 자체가 삶을 더 나아지게 하더군요. 마치 성장기가 끝난 사람에게도 성장 호르몬이 나오고 그것이 건강과 생기의 원천이 되는 것처럼요. 작가가 글에 맞게 직접 그린 삽화가 수록되어 소장의 의미도 커진다.